네, 마흔아홉 번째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X제곱 빼기 x 더하기 일은 영이었대요. 아까 우리 풀었던 문제랑 똑같다, 그치? 여기 왼쪽 오른쪽에 x 더하기 일을 왼쪽에도 곱하고 오른쪽에도 똑같이 곱해주면 x 삼승 더하기 일은 영이니까 x 삼승은 마이너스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다음에 값을 구하래요. 그럼 x 사승 대신에 x 곱하기 x 삼승 더하기 이 엑스 삼승 대신에 이, 왜냐면 x 삼승이 마이너스 일이니까. 그리고 마이너스 칠 엑스 제곱 팔 엑스 빼기 일이었어요. 그러면 요 녀석 마이너스 칠 엑스 제곱에 팔 엑스 빼기 x니까 더하기 칠 엑스고요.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. 자, 마이너스 칠로 묶어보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. x제곱 빼기 x가 요거 이항해서 마이너스 일인 거거든요. 따라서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일 곱하고 문제의 정답은 사가 되겠습니다.